Do it Amazing 디아에이. 안녕하세요, 다이아입니다.
오늘은 희연이와 연습실 연습방송
니스의 네 몸풀기.
몸풀기.
댓글 댓글 좀 봐야 될 것 같은데?
처음으로 왠지 쳐볼 사람 쳐요.
해보세요. 이렇게 해줄까 아니면은 그냥 찍어줄까?
이렇게 아예 안
이렇게?
저, 저, 저 전신으로.
잠이 안 와요. 집에 가기 싫어요. 이렇게 있으면 오늘은 왠지 이에요. 내 곁에 항상 있어줄 바로 너, 너, 너. 안녕. <laughs> 자, 그 다음. 저는 그 길에서.
그 길에서. 그 길에서 맞아요, 다음 활동?
어, 아니요. 그거잖아요, 저희.
내 친구의 남자친구. <laughs> 설마. 설마 까먹은 거 아니죠?
뭐였죠?
<laughs> 정말. 맞아, 맞아. 와, 진짜 빨리 가라고!
보여주세요.
인트로라도 풀라고!
따따따. 큰일 났다. 너무.
야, 진짜 이 언니. 빨리 연습하고 오세요. 오세요, 오세요. 아, 일로, 일로.
너 해봐.
여기, 여기. 아니, 여기 있어요. 카메라 이쪽에.
아니야. 거기 아니에요. 일로 오세요.
아니 우리 우리 그리고 커플룩이야 심지어.
자, 해보세요.
맞네, 맞네. 트윈 룩이네.
자, 이쪽부터 나 알죠 이렇게?
아니, 언니도 같이 쳐야지. 가운데 껴가지고.
아니, 나 못 배웠어.
빨리, 빨리.
어떻게 까먹을 수가 있어요?
이거?
자, I see you're my boyfriend, you're
아, 이거?
요, 와, 야, 잠깐만.
my
이거 비방인 것 같아. 자, 여러분. 내 친구의 남자친구는 저희가
이거 하면 되잖아.
어. 저 진짜, 아, 저 콘서트 때 잘하겠습니다.
콘서트가 있나요?
죄송합니다.
듣고 싶어 다음이 굿밤.
굿밤, 굿밤.
굿밤, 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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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밤. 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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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밤.
Six, seven. 굿밤, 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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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굿밤, 밤. 뭐? <laughs> 싫어.
굿밤은 채연이가 잘 치지.
정채연을 데리러 가보겠습니다. 하다 보니까 어, 자, 정, 정채연 씨가 왔고요.
네.
Six, seven, eight. 굿밤, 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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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밤. 굿밤, 밤, 밤. 아, 그거 아닌데?
아니야?
이거잖아. 굿밤, 밤, 밤.
아 맞네 맞네 앞에 있네.
이거잖아. 바, 아, 바보야.
시작.
밤밤밤밤밤 굿밤밤밤밤밤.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네가 좋아 만나고 싶어.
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네가 좋아. 끝.
감사합니다.
우, 성공.
갑자기
오. 이거.
저 진짜 공, 최근에 중국어 공부하고 있었는데 하, 이 빰빰빰빰빰빰 이게 멜로디가 귓가에서 안 떠나가지고
저희 모든 멤버가 일상에서 그냥 입에 뱄어요.
와, 파워풀하고 멋지대요. 멋있대요. 미쳤대요.
이거 아주 일부분인 거 아시죠?
진짜 일부분이고 진짜 더 대박이에요.
네.
저는 자신 있어요. 여러분 구독!
구독 꾹, 좋아요 꾹, 댓글 쫙!
좋아요 꾹!